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정기입니다. 아, 날씨 참 좋은데 지금 미세먼지도 없고 좋습니다. 지금 제가 도착한 것은 우금티 전적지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적 알림터도 있고요. 또 여기 보면 또 저 위령탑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어, 우리가 이제 우금치, 네, 전적지라고 우금치라고 알려져 있는데, 어, 이거는 일본, 어, 일본어에 어, 맞게 어, 부르게 된 그런 명칭이고요. 그 여기서는 이제 우금티, 우금티 고유의 그런 명칭으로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금치, 우금티 둘 다 맞는 말이고요. 어, 우금치라는 것이 제이 차 동학농민운동 당시 최대 격전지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아니지만 여기 보면 터널도 있고요. 요 주변에 어, 있다고 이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격전지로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군이 관군과 왜군을 상대로 마지막까지 격렬하게 전투를 벌인 장소입니다. 우금치 고개는 남쪽에서 충청 감영이 있는 공주로 들어오는 중요한 길목이었는데요. 여기 보면 터널이 길이 있습니다. 옛날에도 이렇게 길이 있었는데 이게 길목이었죠. 천팔백구십사 년 이월 전라도 고부에서 전봉준이 중심이 된 동학농민군이 보국안민과 제폭구민을 내세우고 일어났습니다. 어, 보국안민은 나란 일을 돕고 백성을 편안하게 함이라고 되어 있고요. 제폭구민은 포악한 것을 물리치고 백성을 구원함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어, 이후 구월에는 반봉건과 반외세를 외치며 충청도 일대 동학농민군과 연합하였고요. 충청감영이 위치한 공주는 동학농민군과 관군, 왜군에게 주-, 모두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서로에게 중요한 장소였기 때문에 어, 공격을 하기 위해서 직격하던, 진격하던 중에 이곳에서 맞닥뜨리게 됩니다. 안 그래도 지리적인 위치도 안 좋았고 또 십일월이라는 당시의 날씨도 안 좋았고 네, 여러 가지 부분이 있어서 안 좋은 부분이 겹쳐져서, 어, 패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봉건과 반외세를 내세우며 마지막까지 목숨을 걸고 전투를 벌인 장소로서 의미가 있고요. 이곳에는 천구백구십사 년 동학농민운동 백 주년 맞아 기념사업회에서 만든 조형물이 저기에 세워져 있습니다. 여기 아까 말씀드린 일 번이 여기 동학혁명 위령탑이고요. 이 번이 여기 터널 고개죠. 여기는 이제 저 광장이 있고요. 사 번은 이제, 어, 알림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공주 지역의 동학의 전파, 교조신원 운동 전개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대구에도 어, 최제우 어, 교주가 있었는데 그 경상감영이 있던 자리에 갇히게 되었죠. 교도소. 그것이 바로 대구 종로초등학교인데요. 대구 종로초등학교 안에 보면 어, 그 최제우 나무라고 있어요. 보호수처럼 되어 있는데 크거든요. 지금도 가도 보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이 최제우를 바라보고 있다고 해서 최제우 나무라고 명칭이 붙어 있었는데요. 네, 대구에도 동학의 발자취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에도 공주에도 어, 동학이 전파되고 지금 퍼지게 되는 그런 곳인데요. 어, 공주 동학농민혁명과 우금티 전투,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동학 이런 농민혁명 이런 게 일어난 계기가 유명하죠. 조병갑, 전라도 고부군수 조병갑 행포에 저항해서 전봉준을 중심으로 동학농민군이 봉기하였습니다. 정부의 약속을 믿고 해산했으나 네, 다시 탄압하였죠. 그래서 여러 가지 다시 뭐 약속을 또 지켜달라고 이렇게 했지만 또 안 되고, 또 다시 또, 어, 봉기가 일어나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공주전투가 최대 전투가 된 그런 곳입니다. 다시 살아나는 우금티. 백성은 하늘이다. 동학령 햇불 맨몸으로 일어선 오늘도 백성은 하늘이다. 아, 지금 여기 보면 글씨가 다 달라요. 그 전국에 있는 이백이십 명의 글자를 받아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공주 시민뿐만 아니라 각계각층에서 운동을 벌여서 터널을 작게 만든 그런 부분입니다. 어, 대구에도 이상화 고택, 서상돈 고택도 있는데 그런 부분도 시민운동을 통해서 살리는, 어, 그런 케이스도 이곳에서 또 함께 엿볼 수 있네요. 이쪽 지역이 국가지정문화재, 어, 사적 제삼백팔십칠 호로 지정되어 보존 관리되고 있습니다. 네. 옛날에 이쪽 지역이, 어, 일본군 관군과 싸우던 동학농민군이 이곳에서 활동했고, 또 이것이 전적지, 물론 이곳이 정확한 지점은 아니지만 이쪽 지역이 넘어가던, 네, 그런 싸움터였다는 것을 현장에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 어, 공주에 오시면 네, 천주교도의 성지, 그리고 동학농민군의 이 싸움터, 네, 최대 전적지 우금티 전적지도 있고요. 그래서 공주에 오시면 백제의 역사도 또 살펴볼 수 있고 다양한 역사가 함께, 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공주에 오셔서 한번 역사 공부 함께 하시고, 네, 즐거운 추억 남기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네, 공주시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